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설명절을 맞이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오랜 기간 동안 농경국가였습니다. 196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의 숫자가 50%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거의 60%에 가까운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농업에 종사했습니다. 1970년대를 지나면서 50% 아래로 내려오게 되고 요즘은 4% 정도의 인구만 1차 산업, 농업을 비롯한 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농경을 바탕으로 하는 문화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큰 변화 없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태어난 곳에서 자라나고 부모의 대를 이어서 똑같은 땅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농사를 짓고 또한 그 일에 종사하게 됩니다. 대대에 걸쳐서 큰 변화 없이 살아가는 문화가 바로 농경 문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농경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문화에서는 살던 곳에 변화가 있게 되면 당연히 누구에게나 큰 충격과 두려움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그랬습니다. 상당수의 성도님들이 경험하셨겠지만 1960, 70년대를 지나면서 농촌에서 도시로 젊은 세대가 정말 물밀듯이 옮겨가고 이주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삶의 근거지를 옮기게 된 것입니다. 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 또한 직장을 얻기 위해서 더 나은 삶을 꿈꾸며 도시로 도시로 몰려들었던 산업화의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다른 곳으로 이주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막상 도시로 이주해 왔지만 실제로 보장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적응해야 했고 열심히 일해서 가정을 이루고 또한 결혼을 하고 집을 장만하는 것이 그 바쁜 삶에서의 유일한 목적이었고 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지방에 있는 도시들, 대구를 비롯한 이런 지역의 젊은이들이 대도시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없는 지방 도시에서 대도시나 수도권으로 옮겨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안타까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방 도시의 교회 청년부가 참 어렵습니다. 대학을 다니는 동안 열심히 양육했지만 취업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대도시로 옮겨가게 되고, 대도시의 교회들은 많은 청년들이 몰려들지만 지방도시 교회의 청년부는 고사하고 있는 어려운 형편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태어난 곳에서, 부모님 곁에서 신앙생활 하던 교회를 떠나서 큰 도시로 가면 모든 것이 나아질 것이라고 기대하는 마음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 젊은이들이 맞닥뜨리고 있는 현실은 참으로 어려운 형편입니다. 서울에서 살아보았습니다마는 지방보다는 많은 일자리와 보수가 주어지는 것 같지만 물가도 비싸고 또 많은 사람들 틈에서 경쟁을 해야 되고 높은 부동산 비용이나 생활 형편을 생각한다면 정말 우리 젊은 세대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런 대도시가 기회의 땅인가, 기회가 주어지는 장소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며칠 전에 뉴스를 통해 보도되어진 것처럼 집 밖을 나서지 않고 은둔형 외톨이로 살아가고 있는 청년이 서울에만 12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기회를 주는 땅이고 또 많은 혜택이 있을 것이라고 서울로 수도권으로 상경했지만 그곳에서 집 밖을 나서지 않는 그런 젊은 청년들이 12만 명이나 넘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 사회의 어려움을 현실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도시 생활은 참 복잡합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쉽지 않은 인간관계에서 여러 스트레스에 노출되어지고 그 복잡한 사회에 적응하며 살아야 하는 인간에게는 누구에게나 현대인들에게 외로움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찾아오게 됩니다. 높은 아파트에 살지만 뿌리가 뽑힌 나무처럼 그런 정처 없는 그런 근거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현대인들의 현실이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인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참 외로움을 느낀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직장 동료들 사이에 있지만 외로움을 느끼고 친구 관계에서도 나만 외톨이인 것 같고 나만 따돌림 당하는 것 같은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가정 안에서도 외로움을 느끼고 고독에 빠져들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육신의 고향을 따라 떠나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더 근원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영혼의 고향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적으로도 고독하고 힘든 형편 가운데 있지만 우리의 영혼에는 만족함이 없는, 늘 외롭고 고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혼의 상태 가운데 현대인들이 머물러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인 야곱도 바로 이와 같은 문제와 외로움과 고독 가운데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 야곱이 어떤 형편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아버지와 형을 속이는 그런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화목하고 평화로워야 할 그 가정이 이 일 때문에 순식간에 둘로 나뉘어지게 되고 서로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하게 되는 형제 사이가 된 것입니다. 적어도 가정이라고 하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이해해 주어야 하는데 이 가정이 둘로 쪼개어지게 되고 서로 미워하게 되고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의 형편에 이르게 되었다면 그 가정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은 안전하고 풍족한 아버지의 집을 떠나게 되고 두렵고 낯선 땅을 향해 발을 내딛게 됩니다. 부모님의 품을 떠나서 원하지 않고 생각지도 못했던 홀로서기의 상황 가운데 야곱이 놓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막막하고 불안했을까요? 지금 시대에도 그렇지만 그 오래전에 살던 곳을 떠나고 부모님을 떠나서 아무도 알 수 없는 그곳으로 가야만 했던 야곱의 마음에는 막막함과 불안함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모도 형제도 없는 곳으로 가야 하는, 그 떠나야 하는 그 순간에 어두움이 내려오는 그 순간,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향한 야곱의 마음이 고백되게 됩니다. 여러분, 인간이 참 신비로운 것은 즐겁고 좋을 때는 잠시 잊고 있었던 하나님이 이렇게 불행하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는 더 절실하게 느껴지고 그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야곱이 생각했습니다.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나는 잘 살 수 있을까? 내가 언젠가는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 막막한 두려움이 하나님을 찾게 했고, 평안할 때는 잊고 있었던 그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야곱에게 생겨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도 홀로서기가 필요합니다. 홀로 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이 어른이 되어서 혼자 살아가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는 단독자로 마주하게 되는 그 순간, 그 은혜의 시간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보통 군 입대를 하면서 홀로서기를 경험합니다. 자이든 타이든 전혀 몰랐던 같은 또래의 사람들과 어울려 먹고 자면서 엄격한 규율을 경험하고 홀로 버려진 듯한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여성들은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면서 홀로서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선택한 결혼이지만 이제는 혼자서 의무와 책임을 홀로 감당해야 하고 자식을 낳고 기르면서 지금까지의 나와는 전혀 다른 내 모습을 인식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린 자녀를 바라보면서 그 어린 자녀의 모습 가운데 나도 부모에게 그런 모습이었구나, 부모의 마음도 알아가는 것이 이때 이런 경험들을 통하여 우리도 부모가 되어지고 부모의 마음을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삭의 축복을 받은 후에 아브라함이 떠나온 하란을 향해서 먼 길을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본문 10절과 11절을 보면 날이 저물었고 낯선 들판에서 차가운 밤이슬을 맞으며 딱딱한 돌을 베개로 삼아 잠을 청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읽을 수 있습니다. 정처 없이 떠나는 그 길, 숙박지도 없이 그저 넓은 광야 들판에서 홀로 차가운 밤이슬을 맞으며 돌을 베개 삼고 잠을 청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돌을 베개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은 돌을 곁에 두고 잤다라고 하는 뜻으로 번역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돌을 곁에 두고 잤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장면을 떠올리면서 야곱이 돌을 베개로 삼아서 편안하게 잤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곁에 있는 돌을 내 마음에 품고 내 가슴 속에 품고 광야의 짐승과 강도들이 두려워서 무기가 될 만한 그것을 의지한 채 살아가고 있는, 잠을 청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입니다. 의지할 바, 나를 지켜줄 어떤 대상이 없어서 돌 하나를 두고 그것을 의지 삼아서 잠을 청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 여러분 그려지십니까? 들판의 돌 하나가 유일하게 그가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집을 떠난 야곱의 모습은 마치 아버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지를 우리에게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품을 떠난 인생은 온갖 위험에 노출된 채 돌 하나를 움켜쥐고는 그것이 나를 혹시나 보호해 줄 수 있을까, 그런 어리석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집을 나간 탕자가 잠시는 허랑방탕하게 살아갈 수 있었지만 가진 돈이 다 떨어지고 난 뒤에는 유대인들이 가장 경멸하는 짐승인 돼지가 먹는 쥐엄나무의 그 열매를 먹으면서 내 아버지 집, 고향 집에는 얼마나 먹을 것이 풍족하고 내가 그곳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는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후회했을까요?
그 아들의 마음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품에 있어야지만 안전하고 만족할 수 있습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정과 쉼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으며 또한 평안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형편 가운데 야곱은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늘까지 닿는 사닥다리와 그곳을 오르내리는 천사와 함께 그 위에 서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막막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있던 야곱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오늘의 젊은 청년이 부모님을 떠나 먼 곳 타지에 와서 작고 어두운 한 칸방에서 창문 밖으로 보이는 작은 십자가 불빛을 발견했을 때 그 청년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을 찾는 일, 기도하는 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라는 그 기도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때 하나님은 야곱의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땅과 후손의 약속을 야곱에게 주심으로 그가 언약의 상속자임을, 내가 너와 맺은 언약을 내가 잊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야곱에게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본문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복 주셨던 하나님의 음성이 그대로 야곱에게 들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은 사람임을 하나님께서 확인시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지금까지 저지른 일과 지금의 모습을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그 약속을 주고 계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인 거짓말쟁이이고 사기꾼입니다. 인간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하나님께서 야곱이 어떤 사람인지, 야곱이 지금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왜 모르시겠습니까? 이름 그대로 속이는 자였고 빼앗는 사람의 모습을 살았던 인물이 바로 야곱입니다. 부모와 형제조차도 야곱과 그가 했던 그 행위를 참지 못하고 그 땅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부모로부터도 버림받고 형으로부터도 죽임의 위협을 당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야곱이 내몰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오셨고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행위와 말과 모습을 다 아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의롭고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인인 모습이지만 그 모습조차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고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십니다. 들판에 누워서 외로움과 죄책감에 몸부림치고 있던 야곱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은 영혼의 고향을 잃고 방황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들판에 누워서 돌 하나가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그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에게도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본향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야곱이 꿈을 통해 만난 것입니다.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윽고 야곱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깼고 하나님이 이곳까지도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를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하시는 분이신 줄 알았는데 이 광야까지도 찾아오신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이제 하란으로 가게 되면 그 먼 곳까지도 나와 함께 하시겠구나, 그곳까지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가시겠구나라는 확신이 야곱의 마음속에 생겨났던 것입니다. 야곱은 꿈에서 깨어나 그곳에 베개로 삼았던 돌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두려움과 걱정으로 외롭게 밤을 지새워야만 했던 이곳입니다. 짐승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돌 하나를 의지하며 자야만 했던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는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은혜가 야곱의 삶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광야가 슬픈 마음으로 고독한 마음으로 잠을 청하고 있었던, 철저하게 혼자라고 생각했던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되었다라는 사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을 봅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아멘. 내가 있는 이곳, 혼자라고 생각했던 이곳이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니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어지는 은혜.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게 살아가고 있었던 이 장소가 하나님이 집이 되어지는 은혜가 야곱에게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광야뿐만이 아니라 어느 곳에나 존재하시는 분이시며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곳까지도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편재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그치지 않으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축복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이제 베델이라 이름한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약속하며 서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면 내가 언젠가 돌아와 이곳에 하나님의 집, 하나님 앞에 예배의 처소를 마련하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10분의 1을 드리겠다라고 서원했습니다. 본문 20절에서 22절까지가 그와 같은 야곱의 신앙의 고백이며 기도문입니다. 야곱이 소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야곱의 이 기도는 참으로 간절한 야곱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실패한 것 같고 내가 불안하고 막막한 이 길을 떠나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지켜주신다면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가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세 가지를 약속합니다라고 야곱이 고백했던 것입니다. 내가 앞으로 살아갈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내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곳으로 내려가지만 그곳까지 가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시오라고 야곱이 기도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하나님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또한 야곱은 이후에 나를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습니다.
야곱으로서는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절실한 고백이었고 필요였겠습니까? 이 세 가지가 있어야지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내 삶이 만족할 것이다 라고 야곱은 생각했던 것입니다. 야곱이 이렇게 약속하고 서원했지만 야곱은 이때의 소원을 한참 시간이 지나서야 지키게 됩니다. 지금 당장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모든 것을 지키겠다는 소원이었지만 이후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고향으로 돌아왔던 야곱은 이때 맺었던 약속과 소원을 잠시 동안 잊은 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일 이후에 일어났던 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은 그 약속을 잊은 듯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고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란 땅에서 야곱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많은 재산을 주셨고 부인과 아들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경쟁관계이자 가장 위협적인 적이었던 형 에서와의 관계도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야곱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경험했던 야곱이지만 야곱이 이 약속을 잊은 채 지나게 됩니다. 이후 밧단 아람에서 오랜 세월을 보내고 돌아온 후에 세겜 땅에서 큰 일을 경험한 다음에 야곱이 이 약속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아들들이 세겜 족속을 말살하는 사건을 벌였을 때 주변의 적들이 사방에 산재하면서 그들이 이 야곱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에서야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약속, 그 소원을 다시 떠올렸던 야곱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베델로 올라가라고 명하신 이후에야 비로소 베델로 올라갔고 그곳에서 그 소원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약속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그 약속의 당사자로 그 모든 약속을 지키시고 행하셨습니다. 야곱은 잊어버린 듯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 소원을 지킬 수 있도록 그 소원을 지키게 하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야곱이 잊고 살아왔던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네가 나와의 약속을 지켜야지만 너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이 지켜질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복받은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서원을 이행하는 것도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조차 경험하지 못한 낯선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아직도 신앙이 미숙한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세우고 사용하셨습니다. 야곱에게 아들을 주셨고 그 아들들을 통하여 12지파를 이루게 하시며 그 12지파가 애굽 땅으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고 돌아오게 하는 그 역사의 중심에 야곱을 세우심으로 야곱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언약과 계획하심이 결국에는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만나게 되는 야곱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 참 닮아 있습니다. 매 순간 두려움 많고 조급해하고 쉽게 하나님과 약속하지만 그 약속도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야곱 같은 우리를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베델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지만 우리를 방해하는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그 하나하나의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복 주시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설 명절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본향을 떠나 나그네의 삶입니다. 우리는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알고 살아가고 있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입니다. 천로역정에 기록되어진 것처럼 순례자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도성을 향해서 수없이 많은 유혹과 수없이 많은 고난 가운데도 그 믿음 변하지 않고 내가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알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돌아가야 할 본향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땅이 우리의 삶의 목적지가 아니라, 이 땅이 우리의 삶의 근거가 아니라, 우리는 언젠가 돌아가야 할 땅이 있고 그곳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는 넉넉히 이 모든 상황들을 이겨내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항상 말씀하시는 그 음성은 야곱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너는 담대하라. 용기를 가져라. 소망을 가져라. 내가 너를 지켜보아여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약속을 믿으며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올 한해 여러분들이 소원하고 계획하는 모든 뜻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은혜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은혜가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주어지는 복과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야곱이 막막한 인생의 한 모퉁이에서 주님을 만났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주님의 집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며 주님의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그 말씀 믿으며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가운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이루어지는 이 명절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